사무엘하 8장 1절에서 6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여 함께 봉독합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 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1700명과 보병 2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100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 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만 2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우리 11월입니다. 11월은 우리 감사의 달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이제 돌아오는 이번 주일은 추수감사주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한 해를 정리하는 이 시기에 우리가 우리의 삶을 먼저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들을 고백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런데 생각해보면은 특별히 감사할 것들, 감사할 조건들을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것을 생각하면서 감사할 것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도 분명히 필요하고 그것이 소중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감사해야 될 것, 항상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삶을 이끌어 주시고 내 삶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은 그 자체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추수감사절을 통하여서 내가 감사할 일에만 감사하고 감사의 조건만을 찾으며 감사할 것이 아니라 어제도 함께 하셨고 오늘도 함께 하시며 내일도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을 생각하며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에 나오는 다윗 또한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먼저 감사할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뿐만 아니라 매 순간순간 예배하며 영광 돌리는 믿음의 모습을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 보여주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리고 한 나라의 왕으로서 인정받고 존경받을 만한 그러한 인생을 살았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인생을 볼 때 여러 가지의 리더십의 모습이 우리가 보고 본받을 만한데, 특별히 전쟁에서 그 용사로서 군사로서 그 승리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먼저 탁월한 지휘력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략가에도 전략적인 모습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훌륭한 사람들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 아래 부하들이 용맹스러웠고 용감하고 그 나라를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그런 헌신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러한 여러 가지 요인들로 인하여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로 인하여서 전쟁에서 승리하며 나라를 번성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읽은 이 사무엘하 8장의 말씀도 이 다윗이 승리한 승리의 보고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것, 다윗이 가지고 있는 지휘력으로 인하여, 지도력으로 인하여, 그리고 그 주변에 용감한 사람들로 인하여 다윗과 다윗이 번성할 수 있었던 절대적 조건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사실 이렇게 다윗이 잘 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잘남보다, 다윗의 위대한 능력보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향한, 그 나라를 향한 계획하심과 섭리가 이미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절대적 조건은 다윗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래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래, 하나님의 섭리하심 아래에서 쓰임받았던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계획하심 안에서 그 반응을 보이며 그대로 움직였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를 계속해서 사용하시며 또 형통의 은혜 또한 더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또 중요한 것, 다윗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고백하는 믿음의 모습 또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모습을 본받기 위해 우리 또한 이러한 믿음의 결단을 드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계획하심은 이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인물 다윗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분명히 그 계획과 그 섭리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깨닫습니다. 근데 그것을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 두는 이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요, 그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하심이 흘러가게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아, 이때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구나, 이렇게 진행되어지고 있구나, 그러면 나는 이 믿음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내 믿음을 고백해야겠다라고 말씀 앞에, 계획 앞에 반응하는 태도를 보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겠습니까? 어떤 반응을 하나님 앞에 보이겠습니까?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면은, 내버려 두면은 잘못된 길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앞에 반응하고 올바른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앞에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반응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다윗의 자세를 통하여, 믿음의 모습을 통하여 어떠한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 또한 결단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먼저 다윗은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느냐? 하나님의 권능 앞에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권능 앞에 절대적으로, 전적으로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온 세상의 주관자라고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인도하시고 주관하시고 어떻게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능력에 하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까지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라는 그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향한 계획하심으로 이 세상의 모든 일을 주관할 수 있는 전능, 능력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전능이 우리의 삶을 움직인다고 해서 우리들의 운명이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 그 운명 속에 내 모습을 그냥 내어버리는 듯한 모습으로 살아서는 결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안에서 분명 우리가 노력하고 우리가 책임지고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올려드리는 모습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려야 할 역할이 바로 이 다윗의 모습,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권능 앞에 철저히 의지하는 믿음의 모습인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다윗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 다윗의 나라가 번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다윗을 향하여, 그 나라를 향하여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섭리 앞에 지금 오늘 다윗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앞에 그냥 지켜보고만 흘러가는 대로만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의 계획 앞에, 하나님의 권능 앞에 그 철저하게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믿음의 모습을 보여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의지함을 내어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의 모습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는 이 다윗의 모습을 잘 생각해 봅시다. 오늘 4절 말씀에 보면은 이러한 모습이 나옵니다. 그에게서 마병 1700명과 보병 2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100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라고 지금 모습이 나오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이제 말도 얻게 된 것입니다. 말은 사실 그 전쟁에 있어서 아주 유익한 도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거를 거두어 들여 가지고 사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의 발 힘줄을 끊어버렸다라고 나오는 것입니다. 이거 끊어버렸다라는 것은 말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행위는 어찌 보면 어리석은 행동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다윗이 어떠한 전술을 위해서 전략적인 행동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이 행동은 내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겠습니다라는 이 믿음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칼이나 창이나 말이나 이러한 모든 것들이 그의 전쟁에 유익한 도구가 될 수 있지만 나는 그 유익한 세상의 도구보다, 전쟁의 도구보다 하나님의 권능만을 철저히 믿고 의지하겠습니다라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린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 또한 다윗과 같이 이 모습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권능을 철저하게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저 방관하고 흘러가는 대로 두어서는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는 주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라는 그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철저하게 나의 모습을 내어드리고 행동할 수 있는 그 결단의 고백으로 행동할 수 있는 모습 또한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이제 그 철저하게 목숨을 건 전쟁 앞에서도 하나님만을 철저하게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다윗처럼 우리도 하나님만의 권능을 의지하고 내 모습에 유익이 되어지는 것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살아서 오늘도 인도하시는 하나님만의 권능을 철저하게 의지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권능을 철저하게 의지하여 하나님의 기쁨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이 다윗, 이제 이 전쟁의 승리에 대한 결과 또한 내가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얻어낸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얻어낸 그 전리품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모습을 오늘 말씀 가운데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6절 이후에 7절부터 나오는 모습을 본다면은 전쟁에서 얻은 이 전리품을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그것을 내 소유로, 다윗의 소유로 삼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성전을 건축하고자 그 기금을, 그것을 자재로 만들려고 사용하였던 것입니다. 이후의 말씀에도 여호와께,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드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8장 11절에 본다면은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 에겔에서 노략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라고 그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계속해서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은 다윗의 것, 다윗의 소유가 될 수 있었습니다. 승리의 결과이기 때문에 다윗이 그 소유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윗은 스스로 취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전쟁을 승리하게 만들어주시고 이끌어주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우리의 삶의 결과에서 좋은 것을 얻어낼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 그 얻은 것으로 인하여서 내가 만족하며 그것은 내가 한 것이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박사학위를 따는 것, 내가 열심으로 일해서 물질, 돈을 버는 것, 내가 열심히 운동하고 내 몸을 관리해서 내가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 이러한 만족할 만한 삶의 결과를 얻었을 때 그때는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내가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관리했으니까 이만큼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거야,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은 거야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내일이면은 우리 학생들이 대입 수학 능력 시험을 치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했지만 우리가 기도한 것만으로 우리 아이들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믿음이 훌륭하다고 해가지고 공부하지 않고 내가 기도했으니까 내가 하나님이 나를 좋은 길로 인도해 줄 거야 라는 그저 그런 믿음으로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 기도하는 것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면서 또한 마땅히 그 시험을 위하여서 잘 준비하는 모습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노력은 분명히 필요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 믿음의 사람인 우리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주관자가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믿음을 가진, 이 세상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을 나의 노력에 대한 결과로만 만들어서는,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삶의 결과를 자신의 노력으로 이루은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 내 노력으로 이뤄냈다라는 생각 자체가 문제가 되어지지는 않지만 삶의 결과에 있어서 내 노력이 들어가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 안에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섭리를 잃어버린다면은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내 노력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잃어버리는 것이 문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보다 내 노력, 내 의지가 더 중요했다라고 생각되어지면 이것으로 인하여서 내 삶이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이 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삶의 중심이 내가 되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자신의 의지와 노력으로 이것들을 얻어냈다라고 생각하여서 하나님이 계실 자리에 내 노력이, 내 의지가, 내 열심이 들어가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밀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우리가 스스로 없애버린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의 결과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모습이 분명히 필요한 것입니다. 승리의 영광을, 내가 얻어낸 삶의 결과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믿음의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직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지속적으로 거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올려드린다고 해서 그것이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잃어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나의 노력이 무시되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으로 더 귀한 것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로 인하여 더 큰 기쁨을 앞으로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 하나님께서는 올려드리는 것으로 인하여서 더 귀한 것을 우리에게 복으로, 형통의 은혜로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얻은 것들을 이제 내 노력으로 얻어냈다라고 스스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림으로 말미암아 그 기쁨, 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큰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감사에 대한 것을 잘 생각합시다. 감사할 것, 이것을 조건적이거나 비교하는 것으로, 상대적인 것으로 여길 때가 우리는 때로 있습니다. 나한테 좋은 일이 생겼을 경우 갑자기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나에게 물질이 생기면은 당연히 감사합니다. 자녀들이 좋은 곳에 진학하거나 취업하거나 잘 되어지면은 우리는 그것으로 인하여 만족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내 건강이 좋지 않았는데 어떤 방법으로 해결되어지지 않았는데 갑자기 건강해지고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면은 그것으로 인하여 감사의 고백을 드립니다. 그리고는 이러한 상황에, 변해진 상황, 좋아진 상황으로 인하여 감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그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그 상대적인 감사를 할 때가 있습니다. 내 상황이 뭐 좋지는 않지만 어떤 사람을 바라보면서 이 사람에 비하면 그래도 나는 이 정도면은 감사해야지, 만족해야지 라고 상대적 감사, 비교적 감사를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당연히 인정되고 마땅한 감사처럼 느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상황, 그리고 이런 비교적인 것, 이러한 것에 따라서 관계없이, 이러한 것들과 관계없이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좋은 일이 있어서 감사할 것이 아니라, 만족할 만한 이유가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누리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는 것, 그것이 진정으로 그 중요한 감사의 조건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결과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없었다면 선한 것으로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우리 안에 기쁨도 없고 만족도 없고 그로 말미암아 나오는 감사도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할 조건을 찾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이후로도 앞으로도 나와 함께 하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의 고백, 그 은혜의 고백을 드리길 하나님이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감사의 고백을 받으시고 은혜의 계획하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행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다윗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계획하심 안에서 그가 순종하였습니다. 반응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습을 내어드렸습니다. 그 모습 앞에 순종할 때, 반응할 때, 내어드릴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본문 6절 하반절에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오늘 이후에 14절에도 똑같이 반복해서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확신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이것은 다윗에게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능력으로, 다윗 주변에 있는 사람으로 인함이 아닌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확신시켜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친히 전쟁을 명령하셨고 그 작전을 지휘하셨고 그리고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주시겠다라는 약속과 성취와 그리고 행하신 놀라운 은혜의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다윗에게 복을 성취하실 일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며 믿음의 사람들에게, 그리고 우리 가족들에게, 아는 지인들에게 서로 간에 축복의 메시지를 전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 축복의 메시지를 할 때 좀 좋아하고 많이 하는 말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당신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라고 이러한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를. 이 말이 정말 너무나도 귀한 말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그의 삶에 있다면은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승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어 가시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는 전적인 순종의 모습만 있다면, 내어드리는 모습만 있다면은 다윗에게는 분명한 승리가 보증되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 준비하고 확실한 성공 앞에서도 우리는 때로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무너질 수 있습니다. 다 되어졌는데 그 마지막 순간에 그것이 헝클어지고 완전히 망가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셨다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면 그 과정 가운데 힘듦이 있고 넘어짐이 있고 무너짐이 있고 그래도 우리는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계획하심과 그 섭리하심에 따라 순종의 모습, 드림의 모습이 있다면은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함께하심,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승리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이제는 순종함의 모습으로 함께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그 고백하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하심으로 이끌어 나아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우리가 아무리 몸부림쳐도 하나님의 선하심이, 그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변하거나 멈춰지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그저 인정할 뿐인 것입니다. 인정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움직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앞에 순종하고 반응하고 내어드리는 모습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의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그분의 권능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우리의 삶의 결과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믿음의 모습, 신앙의 모습을 오늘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요구한 모습, 우리에게 보여준 모습을 잘 생각하고 잘 돌아보고 그리고 우리 또한 그 모습을 결단함으로 고백합시다. 그 다윗 정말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였던 사람입니다. 또한 다윗 하나님 앞에 그 영광 돌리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이 하나님의 권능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우리의 삶의 결과를 내 노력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만 올려드립니다 라는 이 영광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길 소망합니다. 우리 한 해를 열심히 달려온 우리들의 모습을 이제는 한번 잘 생각해보고 여유 있게 돌아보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내가 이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약속을 잘 깨달아 알고 있었는지, 그리고 이제 나아가서 내가 그 섭리 앞에, 계획하심 앞에 순종하고 반응하고 내 모습을 드리고 있었는지, 잘 드리고 있는지 그 모습, 내 모습을 잘 생각해 봅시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힘과 우리의 의지를 넘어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인도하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야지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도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약속함이 있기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이 약속의 말씀이 다윗의 삶에 성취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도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시는 약속이 이제 이후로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환난을 당할지라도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승리를 선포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갑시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기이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